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일단 결혼한 지 얼마나 됐지?
이제 한 2년, 이제 2년이요.
2년째 접어드네.
네.
아니, 이제 본인은 종교가 무교?
네, 저는 무교예요.
근데 이제 아내분은 기독교?
그쵸, 이게 모태신앙이라고 어렸을 때부터.
저도 모태신앙이 있었는데 옛날에 세례도 받았지만 지금은 만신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모든 종교에 열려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국한되거나 사고력이 좁지는 않은데 내가 하나 물어볼게.
네.
당신은 신이 존재하는 걸 믿습니까?
사실 안 믿었어요. 믿지도 않고 지금도 그렇게 믿는 편은 아닌데, 근데 그 가르침이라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와이프 때문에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주말에 가가지고 이렇게 좋은 말씀 듣고 이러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연애할 때도 이제 와이프 때문에 이제 교회도 많이 다니고
같이 다니고
이렇게 하고 했는데, 이게 지금
했는데 돈을 내라는 거에 대해서는 마음에서 물러나지 않지.
네, 전혀 우러나지도 않고, 네,
그래서 물은 거야. 너는 신이 존재함을 믿느냐? 이 말의 뜻은 십일조를 내고 싶지 않은 마음은 굴뚝 같고 신의 아름다운 성경에 있는 말씀 구절들은 가슴에 와닿기 때문에 그건 좋다. 어폐가 있지 않나?
사실 그런 말씀 안 들어도 돼요, 선생님. 근데 이제 와이프가 가자고 하니까 가서
응.
그냥 그렇게 얘기 듣고 하는 건데, 헌금도 내요, 선생님. 그리고
헌금 내야지. 네. 나도 냈어.
헌금도 내고 하는데
십일조.
까지는.
십일조까지를 왜 내야 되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건 종교적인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당신의 성향을 봤을 때 본인이 소띠잖아.
네.
거기에다가 지금이 나가는 삼재가 끝났더라도 생일이 5월달이기 때문에 임인년 5월달까지는 작용을 해. 영향권 안에 들어와 있어. 근데 와이프는 용띠야. 그렇기 때문에 임인년은 들어오는 삼재가 이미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십일조 뭐 13조가 됐든 11조가 됐든 부부지간에 구설, 시비, 대립, 다툼이 들어와. 이게 포인트야. 내가 말하는 뜻은 사랑해.
네.
와이프 사랑하니까 결혼했어. 종교? 무교지만 뭐 가서 목사님 말씀 드리니까 좋아. 좋은 얘기만 하니까. 근데 돈을 월급을 와이프도 맞벌이 하니까 와이프 월급에서도 십일조가 나가고 내 월급에서도 나가는데 현실성이 강한 당신은 그 돈을 몇 년 평생 동안 적금을 들면 내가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고 내가 주식으로 뻥튀기를 재테크를 할 수
네.
네, 맞아요.
있고 현실적인 너의 마음이 내가 익히기 때문에 첫 마디가 신의 존재를 믿습니까? 라고 물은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야. 내가 물은 이유는 당신이 선악으로 따졌을 때 악한 사람도 아니고 굉장히 착한 사람도 아니에요. 너가 나한테 피해를 안 준다면 나도 당신한테 피해를 안 주고 내버려 두면 난 남한테 민폐 안 주고 열심히 살아. 근데 내 것을 그냥 달라고 한다면 나는 못 주지가 또 너야. 그지?
<laughs> 맞아요.
그건 욕심이라는 것도 있지만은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는 것도 있어요. 진심. 그리고 지금 나의 운에서는 38과 39은 고비예요. 풍파가 일어나는 시절이기 때문에 아홉수에는 이별이 떠요. 내년에. 근데 올해 임인년 지금 현 시점에서는 대립, 다툼이 떠. 그러니까 내가 외도를 하거나 와이프가 큰 잘못을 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십일조 때문에 완강한 와이프의 의견을 저버릴 수 없고 나의 억울하고 분하고 난 그게 느껴지니까.
아, 맞아요.
아니 교회 다니라면 다녀.
아니, 그
돈은 왜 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네 마음이야.
와이프랑
저랑 지금 서울에 살고 있거든요. 서울에 있지를 않아요.
음, 음,
경기도 안양에 있어요. 엄청 커요, 교회가. 근데 거기를 꼭 가야 된다고.
고집을 하는
서울에서 안양까지.
네, 주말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도 저는 오케이 한 거예요. 헌금 내는 것도 오케이.
음, 음, 음.
일요일마다
거기를 계속 어릴 때부터 다녔나?
교회 가는 것도 오케이.
와이프가?
와이프가 그쪽 살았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거기를 가는 거야.
그런데 동네에도 많은데 교회들이 큰 교회도 분명히 있고 그런데 왜 자꾸 거기를 고집하는
아, 그 목,
목사님과 거기에 다녔던 곳에서 성은, 우리가 이제 말하면 직위받았다고 하죠.
그냥
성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장소에 큰 의미가 있어.
아니 그
기독교라는 게요.
음,
예수님을 믿고 뭐 이런 가르침을 받고 하는 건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와이프는 그 목사님을 믿는 것 같아요.
음,
없잖아, 있어.
네, 저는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
같은 종교잖아. 이 기독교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수가 있고 쫙 이어지지만 그거를 복음하고 전파하는 상대가 목사란 말이야. 전도사, 뭐 장로회가 있으면 그 대인관계, 맨투맨의 인간관계에서 신뢰도가 쌓인 거를 무시 못하기 때문에 같은 성경책과 같은 종교지만 내가 다녔던 곳에 더 익숙한 거야. 근데 그거는 당신이 양보를 할 수 있고 했기 때문에 2년을 다니고 있어. 거기까지는 좋은데 나는 나의 자산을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싫은 거예요.
네, 맞아요.
그쵸? 왜? 현실적인 성향이 강한 당신의 이제 성향이 있고 또 어느 정도 양보도 도의적으로 양심적으로나 도의적으로나 와이프에 대한 배려라고 해서 교회도 갈 수 있는 사람이야. 여기까지는 퍼펙트해. 근데 현실, 돈, 자산, 재물에 대해서만큼은 너무 현실적이지. 그렇다고 와이프하고 이혼할 생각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혼할 생각은 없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저는
해결이 안 나요.
근데
39까지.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얘기해 줄게. 나는 8과 9에 불편한 운을 가지고 있고 삼재고 또 내년에는 9수에 나가는 삼재, 누울 삼재야. 눕는 거야, 9에는. 그 다음 해가 나가는 삼재 40까지는 이별수라는 게 있어요. 이별수는 무조건 이별이라는 개념이 도장 찍는 것보다 별거. 우리 잠깐 떨어져서 각자 생각을 해보자. 충분히 가능한 운이고, 와이프가 용띠이기 때문에 이 용띠는 12지신 중에 존재하지 않는 띠잖아. 유일하게. 그래서 용띠들의 단점이자 장점이 야망이 있어요. 욕망이 있고, 그리고 뜬구름 잡듯이 이 보이지 않는 것에 매력을 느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더 침체될 수 있고 더 거기에 빠져들 수 있는 성향은 당신보다 와이프가 있어. 거기에 모태 신앙이야. 그리고 내가 다녔던 곳에 위안을 받았기 때문에 먼 안양까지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은 절대로 십일조를 양보하지 않습니다. 이 용띠 당신 와이프의 성격이 상당히 고집이 있는 사람이고 깡다구가 있어요. 여자지만. 그리고 좋게, 처음에는 좋게 얘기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집요하게 나의 생각을 남한테 티칭, 가스라이팅을 하고도 남을 성격이 와이프야.
근데 본인은 개거품을 무는 성격에 지랄지랄을 하죠. 나는 현실적인 사람이니까 현실성 있게 가자. 하지만 난 너 사랑해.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이 부분만큼은 너도 양보해. 계속 부딪히죠. 하지만 와이프는 설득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의 지로는 40 되기 전에 십일조에 머리를 숙인다. <laughs> 당신이.
금액이 만만치가 않아요.
정 안 되면 이런 생각을 해봐봐. 내가 십일조를 내는데 내가 500 벌면 50만 원을 내는 거고, 그렇잖아요.
네, 맞아요.
그 돈에 불쌍하고 가련한 고아나 양로원에 기부하는 마음으로 십일조를 내세요.
제가 그 얘기도 했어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차라리 기부를 하자. 다른 단체에.
음,
그러니까 교회에다가 그렇게 돈을 줄 바에는 차라리 진짜 좀 더 그런 단체에다가 기부를 하는 게 어떠냐.
음, 음.
아니죠.
기부할 수 있다.
네네.
어.
근데도 은연중에 내 고집이란 게 있잖아요. 차라리 양로원 줄게.
네네.
아, 돈이 아까워서 그런 거 아니야. 나 쫓아나지 않아. 줄 수 있어. 근데 교회에는 싫다.
네.
서로 고집을 부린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잖아. 그리고 본인이 금이라면 와이프는 목이야. 그러니까 오행으로 따져서 와이프가 나무의 기운이면 당신은 쇠, 금의 기운이기 때문에 당신이 와이프의 목을 쳐.
네.
도끼잖아, 금이.
네. 그쵸.
와이프는 나무잖아.
네.
그러니까 도끼로 나무를 까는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너는 와이프를 이겨먹으려고 할 수밖에 없어. 그 성향이 그런 거란 말이야, 본인이.
제가,
그럼 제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긴다기보다 사랑한다면 이거는 영검을 떠나서 인생에 먼저 살아온 선배로서 얘기를 한다면 어차피 양로원이나 고아원에 50이든 100이든 내가 줄 수 있는 마음을 일단 여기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와이프를 사랑한다면 나 같으면은 고아원에 낸다라고 하다못해 이해가 안 된다면 그렇게라도 생각을 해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방법밖에 없어. 내가 무당이 안 되려고 교회를 다녀보고 성당에도 다녔던 사람이라서 이 모태신앙의 믿음의 깊이를 알아요. 이거 상당히 깊어요. 근데 남편하고 결혼해서 남편도 사랑하고 내가 이런 종교도 사랑하고 예수님 하느님도 사랑하는데 십일조를 안 한다? 그럼 내 남편을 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모태신앙이에요. 그리고 성향을 사주로 봐도 양보를 안 해요.
얼마큼 사랑하냐고 묻고 싶어. 와이프를 얼마큼 사랑해?
많이 좋아하죠. 정말 사랑하죠.
그죠? 그러면 뭐 바람을 피고 뭐 크게 외도를 하고 집이 뭐 부도가 나고 이런 거 아니면 네가 머리 숙여라. 이게 내 답이야.
또 제가 걱정되는 거는 예, 그러니까 낼 수 있어요.
음,
근데 제 마음에 그 신앙심이라는 게 없는데 그런 거를 제가 계속 참고 그냥 양보하면서
음, 그렇죠.
그 신앙심이 없는 거는 생길 수 있어. 생길 수 있어. 그리고 이제 아이가 아직 없으신가요?
아직.
저 안 보여갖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아이가 보여요. 앞으로. 이 아기가 태어나면 더 애틋한 나도 모르는 신께 감사하는 마음과 우리 가족이 셋이 잘 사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이 코로나19 사태에 젊은 사람도 주사 맞고 죽을 수 있는 운에 그래도 내가 살아있는 게 어쩌면은 얼굴도 모르고 만난 적이 없는 하나님이 됐든 예수님이 됐든 그 신의 힘이 아닌가를 깨닫는 날이 온다고 봐요. 그래서 시간을 좀 두고 마음을 열고 와이프를 사랑하는 마음만큼 예수님이나 하느님도 좀 사랑을 가면서 십일조에 수긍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좀 만들어 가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고, 당신이 아홉수에는 몸에도 칼이 들어와요. 내년에 다칠 수 있다는 거야. 사고수, 교통사고 어디 다치고 디스크, 허리 척추 이런 식으로 내가 통원치료나 약간의 입원 기간도 보인단 말이에요. 아홉수에. 그거를 아마 우여곡절 끝에 당신이 넘기면서 신은 존재하는구나. 내가 죽을 수 있었던 어느 부분에 신께서 나를 건져주셨구나. 이걸 알게 돼. 그것이 만성수가 됐든 예수님이 됐든 중요하지 않아요. 신은 인간을 사랑하니까. 그걸 느끼게 될 거고 경험하게 될 거고, 38 올해는 내가 와이프하고 의견 대립이 오면서 갈등을 느끼면서 결과론을 얘기하면 성숙해지는 자아를 느낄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마음으로 마음까지 열심히 기도하시면서 와이프를 이해하는 마음과 그 마음 안에 아기가 보이니까 그리고 와이프한테 아기가 보이면서 자궁에 칼이 들어와.
네. 음.
그러니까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을 수 있고, 또 아니면은 이제 자궁에 근종이나 혹 같은 여성 질환이 부인병이죠. 암은 아니에요.
네네.
그런 진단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나 하느님을 좀 사랑해 보는 게 어떻겠느냐. 시간이 지나도 내 마음이 1년 가고 2년 가도 너무 그 돈이 아까워. <laughs> 그럼 교회 다니지 말아야지. <laughs> 아까워.
아, 그죠.
다니면 안 돼.
<laughs>
어? 이해 갔어?
네, 얘기했어. 근데 좀 정리가 좀 많이 되긴 한 것 같아요.
마음 편하세요?
선생님 얘기 들어보니까,
네, 엄청 편해졌어요.
다행이다. 난 이게 지금, 난 무당인데 지금 열심히 기부하라고 내가 지금.
네, 아, 진짜 편했어요.
아니, 진짜 완전 처음에 여기 딱 앉았을 때는 악에 받쳐 있었거든요, 지금 계속.
응, 응.
아니, 그리고 분노의 눈빛이 지금 많이 편해졌어.
예, 네, 그랬었는데, 아,
생각의 각도가 조금만 달라져도 인생이 굉장히 아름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할게요.
네네.
38과 9에는 이별수도 있고 삼재의 기간이기 때문에 부부지간의 대립과 다툼이 있으니 항상 말조심 입조심을 하고 노중홍액이라고 해서 길거리에서 흉한 일을 당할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차 사고.
음,
근데 어디가 불구가 되고 그 정도는 아니니까 조금 뭐 보험 같은 거 잘 검토하시고 자차 이렇게 보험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 와이프는 고집이 있기 때문에 절대 꺾지를 못하니까 내가 머리를 숙여주고 사랑해주고, 그리고 아이가 보이니까 신의 축복으로, 저는 칠성님의 축복이라고 얘기할 거고, 우리 교회 다니는 많은 꽃님들은 이제 하나님의 주님의 축복으로 아이를 선물을 받죠.
네네. 네네. 네.
다 양쪽으로 봐도 신께서 주시는 선물이 맞으니까 아이가 태어남과 함께 세 가족의 행복한 미래를 꿈꾸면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십일조를 낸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와이프하고 싸우지 마시고, 와이프는 이제 자궁 쪽 병원에 같이 가주시고
네.
아, 네네네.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 추운 날 먼 길 오시느라고 애쓰셨고요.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주말마다 기도 열심히 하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